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우리 생활에 영향을 미칠 중요한 변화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 탄소중립 목표 강화. 첫 번째는 바로 탄소중립 목표 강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정부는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배출 제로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이를 위해 재생 가능 에너지를 대폭 늘릴 계획입니다. 아마 우리가 사용하는 전기나 교통수단에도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탄소세나 환경 규제가 강화될 예정이라 기업과 개인 모두가 더 친환경적인 선택을 해야 할 때가 다가왔습니다. 이. 최저임금 인상. 두 번째로는 최저임금 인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최저임금이 다시 한번 오를 예정이에요. 경제 상황을 반영해서 최저임금이 점진적으로 인상된다니 저소득층 근로자들에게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생계가 어려운 분들에게는 조금 더 나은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겠죠. 삼. 출산 장려 정책 강화. 세 번째는 출산 장려 정책 강화입니다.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정부의 강력한 대책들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시행될 예정이에요. 육아휴직이 확대되고 출산장려금도 인상됩니다. 특히 다자녀 가구에 대한 지원이 강화될 예정이라 많은 부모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거예요. 사. 주택 공급 확대. 네 번째는 주택 공급 확대입니다. 정부는 공공주택을 더 많이 공급하고 청년과 신혼부부를 위한 임대주택을 확대할 계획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주택시장에서 불안을 느끼고 있는데 이런 변화들이 주거 환경을 좀 더 안정시켜줄 것 같습니다. 오. 디지털 교과서 도입. 다섯 번째는 디지털 교과서 도입입니다. 이제 초등학교 삼십사 학년, 중학교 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수학, 영어, 정보 과목에서 디지털 교과서를 사용할 수 있게 돼요. 이 변화는 학생들이 디지털 환경에 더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줄 거예요. 육. 온라인 서비스 정기결제 금액 인상 시 소비자 동의 필요. 여섯 번째는 온라인 서비스의 정기결제 금액 인상 시 소비자의 동의를 받는 법입니다. 이제는 정기결제 금액이 인상되면 소비자가 동의해야만 인상될 수 있어요. 불필요한 결제 부담을 줄일 수 있는 좋은 변화죠. 칠. 청소년 신분증 위조 피해 사업자 행정처분 면제. 일곱 번째는 청소년 신분증 위조로 피해를 본 사업자에 대한 행정처분 면제입니다. 이제 사업자들은 청소년들의 신분증 위조로 피해를 봐도 행정처분을 면제받게 되는데요. 이를 통해 사업자들의 부담을 줄이고 청소년 보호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팔. 수상 스포츠 음주 금지 확대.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오 년부터 수상 스포츠에서 음주 금지가 확대됩니다. 서핑, 카약 등 비모터 스포츠에서도 음주 측정을 하게 되고 음주 측정을 거부하면 벌금이 부과될 예정이에요. 안전을 위한 조치로 더 많은 사람들이 수상 스포츠를 즐길 때 안전하게 즐길 수 있겠죠. 이천이십오 년부터 변화하는 많은 법과 정책들, 여러분에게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Them rickety vans, them buses, them charter buses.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들은 우리의 일상에 많은 변화를 가져올 텐데요. 여러분은 어떤 변화가 가장 기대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